안녕하십니까. ACI의 김현수 대표입니다. RETECH 2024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ACI는 폐기물을 수거하고 폐기물을 선별하고 폐기물을 처리하는 시스템과 장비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2024 RETECH에 저희가 출시한 제품은 닥터비 아티 인공지능 자동선별기고요. 인공지능 자동선별기는 카메라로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폐기물의 종류를 인식을 합니다. 각각의 로봇의 역할을 줘서 저희가 이번에 출품한 제품에서는 1번 로봇가 캔을 선별하고요. 2번 로봇은 cardboard를 선별합니다. 물론 역할을 바꿀 수가 있고요. 사람 대신에 더러운 환경에서 계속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네, 지금 보시는 제품은 닥터비 델타 듀얼 제품입니다. 1초당 4개의 플라스틱을 골라낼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아티와 마찬가지로 인공지능 카메라가 제품을 인식해서 플라스틱을 꺼내야 되는 제품, 선별해야 되는 제품을 1초에 4개씩 꺼낼 수 있습니다. 아티는 2초에 1개를 꺼낼 수 있는 반면에 본 제품은 1초에 4개까지 꺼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빠른 로봇 선별기입니다. 자동화를 통해서 사람이 하기 어려운 일들을 충분히 잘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